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어, 또 일요일이 밝았고요. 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사실 올리지 말까 하다가, 왜냐면 이제 어제 컨퍼런스가 있었잖아요. 그래도 또 저희 루틴하게 영상 봐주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오늘은 좀 엑스알피에 대한 내용보다도 컨퍼런스에 있었던 그런 이슈들이라든지 감사한 부분 좀 복귀하면서 다시 한번 회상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다는 그 말씀 좀 전달드리고자 천천히 영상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썸네일처럼 세 번째 컨퍼런스 성공리에 잘 아주 무탈하게 마무리가 됐고요. 아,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좀 진심으로 올리겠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연령대가 굉장히 좀 다양했어요. 십 대에서 칠십 대까지 정말 다양한 그런 연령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모두 다 사는 환경은 다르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배경이라든지 투자의 경험은 다르지만 그 하나의 큰 문명에 투자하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천천히 알아가는 사 차 산업혁명과 그 블록체인에 대해서 배워보는 아주 귀중한 시간이지 않았나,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굉장히 지방 곳곳에서 와주셨습니다. 뭐 전라도, 광주 상무지구뿐만 아니라 목포, 전북 익산에서도 와주셨고요. 경상도, 부산, 울산, 김해, 뭐 충청, 강원, 경기는 말할 것도 없고요. 서울은 역시나겠죠. 저 섬나라죠. 제주도에서까지 비행기를 타고 날아와 주신 구독자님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큰 감동과 깊은 감사의 그런 마음을 정말 크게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와주신 분들의 귀중한 시간과 소중한 발걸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 좀 드리고요. 어제 또 참석해주신 여러분들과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면서 엑스알피의 블록체인의 그 문명에 투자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을 감히 선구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은 pioneer이지 않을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 시대에 다른 사람보다 앞서가면서 그 사자의 어깨, 그 괴물의 어깨에 탈 수 있는 그 가치를 통찰할 수 있는 사람이 우리 구독자님들이시지 않을까라는 부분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저의 강연도 강연이지만 구독자님들의 스토리가 굉장히 또 가슴을 울렸던 것 같아요. 첫 번째로 scam이라든지 그런 사기, 단타성 트래픽에 속지 말자. 카피 트레이딩에 당했던 이력을 공유해 주시면서 우리가 위험 속에 같이 살고 있으니 항상 그런 경각심을 가지면서 투자하자라는 그런 구독자님의 스토리를 공유해 주셨고, 두 번째로 어떤 계기로 투자를 시작해 주셨는지, 이미 부의 반열에 오른 그 투자의 귀재로 손꼽힌 우리 건물주님께서 어떻게 왜 비트코인 엑스알피에 특히나 투자하고 있는지 말씀해 주셨고요.
그뿐만 아니라 하나의 책을 공유해 주시면서 또한 본인의 목표를 공유해 주시면서 미래 xrp 투자하시는 분들의 그런 소통하는 공간을 만들겠다, 하나의 카페를 지어서 반드시 여러분들을 초대하고 싶다라는 큰 포부를 말씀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좀 드리고요. 해당 구독자님은 또 저에게 꽃바구니까지 선물해 주셨는데 이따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리플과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있죠. 한국의 유일무이한 하나의 회사 카탈라이즈 리서치 대표가 참석해 주시면서 xrp 레저의 생태계라든지 구독자님들이 실질적으로 질의응답할 수 있는 시간, DeFi 생태계에 있는 썸지갑이라든지 기술적 부분에서 엑스알피가 어떻게 지금 발전해 나가고 있는지 등등 해서 굉장히 투자하는 부분에 있어서 유익한 시간이 되지 않았었나, 어, 이런 생각을 좀 공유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약 오십오 명 정도의 구독자님들의 자리를 해주시면서 이 강당을 아주 가득 메웠던 뜨거웠던 하나의 강연이지 않았나, 그렇게 좀 기억에 남아 있고요. 그 부분에서 역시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이야기했지만 결국에는 엑스알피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저보다 오히려 확신을 가지신 구독자분들도 꽤 많이 오셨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우리가 한 자리에 모여 그 진동수를 공유했다라는 부분 자체가 굉장히 큰 의의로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 또 여기 저의 모습이 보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의 따뜻한 피드백 너무 감사드렸고요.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 좋은 추억으로 남는 하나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간절함이 있습니다. 한 구독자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꽃바구니 직접 한 땀 한 땀 이 꽃을 꽂으셨다라고 하거든요. 그런 부분에 굉장히 행복한 꽃, 소망이 담긴 꽃이지 않을까, 정말 돈으로 살 수 없는 꽃이지 않을까. 타임레버리지 삼 차 컨퍼런스 하트까지 레터링 해주시면서 어, 너무나 감동 있었던 선물이었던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저희 집에 고이 모셔두고 계속적으로 물갈이 해주면서 최대한 오랫동안 지켜볼 생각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지방에서 와주신 것도 너무 감사한데, 그 발걸음 해주신 것도 너무 감사한데, 그렇게 선물을 또 참 이렇게 가지고 와주셔가지고 제 손에 쥐어주시더라고요. 그런 부분에 정말 이게 감사뿐만 아니라 참 이게 더 잘해야 되겠다 이 생각이 많이 들었고, 정말 이렇게 또 진심을 다해서 구독자님들과 함께 가는 채널이다 보니까 그 진심을 좀 알아봐 주시는 구독자님들이 많이 계시는구나, 또 그런 거를 느낄 수 있었던 정말 좋은 시간이었다라는 부분 다시 한번 이렇게 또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또 분기마다 컨퍼런스 진행하니까요. 내년에는 또 어떤 큰 행사가 열릴 수 있을지 좋은 자리 만들 수 있도록 저 또한 성장하는 모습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엑스알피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주고 있는데 우리는 반드시 가치에 집중하면서 투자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주말 잘 마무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